김포공항에 왔고 우리는 이제 제주도로 갑니다. 아, 임산부 동반 3인.
되려나? 처음 해보는 거야. 임산부라서 엑스레이도 안 통과해도 돼. 그래서 옆으로 가라고 하더라고.
아, 저거 안 했어?
어. 예약하라니까 다시
機内にお持ち込みになるモバイルバッテリーは絶縁テープで端子を塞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탑승 순서도 우리가 먼저야. 보통 약자로. 탑승도 우선으로 하니까 엄청 좋다.
그러니까. 되게 되게 빨리 쳐. 원래 우리가 2번 순서니까 한참 걸릴 건데 지금
어. 근데 바로 들어왔어.
3분 만에 좌석에 앉았어.
어.
<laughs> 좋네.
임산부 때 여행 많이 다녀야겠는데?
<laughs> 좋네.
이렇게 편할 줄이야. 원래 비해 보였는데 이제 해가 나네?
그러니까.
다행이다.
그래도 날씨가 엄청 좋아.
제주도 얼마 만에 옵니까?
회사 때문에 왔었으니까 2011년?
그게 언제야?
아. <laughs>
아, 여기가 스누피 뭐 팝업이 있다는 건데.
아, 요 앞에 스누피 있네.
아, 이거다, 이거.
<laughs> 엄청 큰 애 있네.
팝업.
하루방이 한글로 써있어. 아, 얘가 더 귀여운데? 이거 완전 인형이야. 가방인데. 어, 귀여운데? <laughs> 마음에 드는데? <laughs>
이런 야자수 보니까 해외 온 느낌이네.
어.
와, 이제 햇빛 속으로.
우와, 뜨거워. 그치? 토요일 17시. 우리의 목적지는?
숙성도 제주점. 난 숙성도 인생의 맛집이었거든. 입안 한가득 삼겹살이 있는 느낌?
<laughs> 와. 어, 이거 그건가 보다.
멜젓.
어, 멜젓.
근데 얘는 뭐지?
명란인 것 같아.
공깃밥도 나오나요?
공깃밥 따로 안 시키셔야 돼요.
우와.
갈치속젓 위에는 고사리 장아찌 같이 올라가요. 김치까지 올려서 멜젓 찍어 드시면 돼요.
이게 갈치속젓 들어간 거.
먹어보세요.
맛있어?
명란이랑 잘 어울려? 근데 고기는 진짜 맛있긴 했어.
그래요? 후기가 어떠십니까?
일단 삼겹살이 이 두툼하게 씹히니까 되게 속이 부드럽게 겉바속촉 삼겹살이었어.
임성원의 후기. 음, 음, 음,
그리고 갈비살은 그 갈비살의 그 향이 살아있더라고.
음. 나는 그냥 평범했어.
음. 그래?
어. 처음 먹었을 때 그 감동은 없었어.
음.
그동안 너무 맛있는 걸 많이 먹었는지 그냥 평범한 두꺼운 삼겹살 고기네 했어.
아,
아, 멜젓. 멜젓 찍어 먹는 건 맛있더라고. 그리고 김치, 백김치 구워 먹은 거랑.
음.
그건 맛있었어.
조합이 되게 괜찮았어.
어, 조합이 맛있어.
참,
그래서 우리 다음 코스는 뭡니까?
다음 코스는 이제 밥을 먹었으니 커피를 한잔 해야죠.
음.
맛있는 커피를 위해 커피 파인더. 여기 들어가구나.
여기 원두 종류가 너무 많아서 안 골랐어.
아, 아, 진짜? 오, 향이
음.
이렇게
그다음에 나머지 세 개는 그 세 개 중에 어울리는 거.
완전 땅콩 맛인데?
그래?
응.
맛있더라고.
오, 우와, 이거 봐. 뭐, 콘테스트 수상작이래. 오, 방이 아주 시원하네요.
재활용을 못하네?
<laughs> 뷰는 좋지는 않다.
왜? 헐.
제주도에서 만나는 서울 빵집. 와, 하늘이 너무 예쁜데? 어? 빵이 없나 봐.
막걸리 찐빵 팥 들어있는 거 하나, 그
아,
아,
다음에 카스테라, 지금 일반 카스테라 여기까지만 남아있어요.
맛있어 보인다.
근데 향이 진짜 막걸리 향이 나긴 하네.
어,
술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 막걸리로 저기 반죽해 발효한 건데 알코올은 다 날아갔어요.
아, <laughs> 먹어봅시다.
증기로 날아가고.
향이 좋은데?
막걸리 빵 좋지.
되게 달달하다. 빵 반죽 자체가. 산양큰엉곶. 입구 포토존이 바로 나오네. 강아지 있어. 오, 길 이쁘다. 오, 좋아. 오, 좋은데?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조심해. 괜찮겠어? 날 잡고 와. 어, 어,
엄청 숲속의 동화 같다.
음.
호빗마을이네.
아, 그러네.
응.
<laughs> 예쁘게 잘 해놨다.
어. 오.
오, 좋아요. 포토존 잘 해놓긴 했다. 곳곳에. 숲이랑 되게 잘 어울려.
돈이랑 돈 아깝다며.
응?
돈 아깝다며.
아, 좀 비싼 느낌은 있지. 근데 여기 숲이 진짜 무섭게 생기긴 했어. 뭐 이런 데를 혼자 헤맨다고 생각을 해봐. 괜히 이런 숲속에 들어오면 길을 잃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다 똑같이 생겼잖아. 그래서 내가 지나온 길을 잘 표시를 해야 돼. 나무에다가. 피트니스 센터 카드를 찍고. 오,
우와.
간단하네.
응. 우와.
물도 있어.
물도 있고 수건도 떠주네.
오,
어, 바로 앞에 바다야.
아, 그러네. 저기 물이 보여.
어, 어. 바닷가 여기서 보면 되네.
오,
여기 나 어떻게 나가지? 어머, 밤에도 분위기가 괜찮다. 안 추우니까.
선큰 가든. 오, 산책로네. 오, 바람 시원하고. 요.